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11월 7일입니다. 다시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로 돌아왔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 책에는요, 저희 부부가 처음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교제했고 어떻게 결혼하게 됐는지, <laughs> 또 결혼기도는 어떻게 했는지, 이런 내용이 앞부분에 마치 소설처럼 번갈아 가면서 저희 남편 입장 그리고 저의 입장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어요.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자, 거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선택의 자유가 있다. 결혼 상대를 결정하는 것도 자신의 선택이다. 내가 원하는 사람을 선택할지, 하나님이 예비하신 짝을 선택할지 본인이 결정한다. 그렇죠? 결혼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짝지어 주신다라고 믿는, 그래서 그분께로부터 온 사람, 그것을 내가 선택할지, 아니면 나의 기준과 나의 판단과 나의 이성, 그리고 나의 이상형에 따라서 내가 선택할지. 선택이죠. 이 두 가지를. 그래서 결혼은 모든 삶이 그렇지만 특별히 결혼 상대를 어떤 사람하고 결혼할까는 진짜 선택입니다. 나는 주님이 나를 나보다 더 잘 안다고 믿는다. 누가 내 배우자로 적합한지도 주님이 더 잘 아신다고 믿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랬습니다. 결혼기도를 하면서 왜 결혼기도를 했냐면 내가 내 자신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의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삶 중에서 내가 나를 아는 부분이 정말 많이 있어요. 사실 자기 자신보다 자기 자신을 더 아는 사람은 없죠. 그래서 이 과거에 살아온 여정의 모든 삶에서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누구인지는 내가 알지요. 그리고 현재의 내 모습도 내가 알지요. <laughs> 그런데 진짜 모르는 것은 뭐냐면 미래예요. 미래. 미래의 나의 삶에 대해서는 정말 내일 일도 모르는 것이 사실이죠. 그렇다면 과거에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나, 그 중에서 다 안다고는 말할 수는 없죠 또. 그렇지만 대충은 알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그런데 미래에 특별히 결혼 대상자와 이제 함께 살아야 되는 삶이잖아요. 그동안에 나 혼자 살아왔다면 앞으로는 이제 결혼을 한다면 누군가와 같이 살 것인데 정말 <laughs> 어떤 사람이 나와 잘 짝이 될 수 있는가, 잘 맞을 수 있는지는 정말로 모르는 거죠. <laughs> 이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 좋더라, 이런 사람이 좋더라, 이런 건 있죠. <laughs> 예를 들면 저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좀 성경에 보면 인물 중에서 다윗처럼 좀 시를 좀 이렇게 <laughs> 쓸 줄 아는 감성이 풍부한 사람? 이런 사람 좋겠다. 이런 생각은 있죠. 왜 그러냐면 내가 그러하니까. <laughs> 그 기준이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은 내가 이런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이 좋겠다라고 하는 것도 온전하게 신뢰할 수는 없더라고요. 똑같은 <laughs> 나와 비슷한 사람, 똑같은 사람하고 살기를 나는 원하죠. 그런데 정말 그게 결혼 생활에서 정말 그 합당한 그런 짝일까? 그것도 정말 미지수더라고요. 그래서 미래의 내 삶에 대해서 특별히 함께 살아갈, 많은 세월을 같이 살아갈 건데 내가 살아온 날보다 더 많은 삶을 함께 살아갈 그 배우자, 나 혼자 이런 사람이 좋아요. 이런 사람 주세요. <laughs> 이렇게 저는 기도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주님, <laughs> 나보다 주님이 더 나를 잘 아시잖아요. 미래의 나의 삶에 대해서도 나를 아시고 또 어떤 사람과 잘 맞춰서 잘 살 수 있는지도 주님이 아시고, 그러니까 주님이 인도하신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그래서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은 나에게 최선의 사람을 주실 것이다. 인도하실 것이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나에게 정말 맞는 짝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지. 그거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성경에 무수히 많은 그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너 믿음대로 되라. <laughs> 너의 믿음대로 될 거다. 이렇게 정말 많이 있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믿는가? 그러면 그것을 얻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믿음의 삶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것은 나에 대해서 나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laughs> 그걸 믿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받아들일까요? 오, 그렇게 나를 믿어? 내가 너 자신보다 너를 더 잘 알아서 너에게 가장 알맞은 짝이 누구인지 안다고 믿어? 그러면 그 믿음대로 내가 그렇게 너에게 행할게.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거였어요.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나보다 더 나를 아시기 때문에 최선의 사람 주실 거라는 그 믿음. 그래서 저는 그걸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주시하면서 따라가게 되죠. 아니야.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대학생 사역 그리고 청년 사역을 오래 했는데요. 청년들 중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절대 결혼기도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왜? 잖아요. 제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사람 안 주실 것 같아요. 그런 사람 정말 있어요. 그래서 자신은 이렇게 외모가 아주 출중하고 막 키도 크고 막 모든 사람들이 잘생겼네, 아름답네, 막 이렇게 세상의 기준으로 그런 사람, 뭐 이렇게 뭐 재산도 있고 뭐 학력도 출중하고 막 이런 사람 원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 안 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도 안 하고요. 제가 그냥 내가 원하는 사람 이상향 선택할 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많이 봤어요? 그럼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건 무슨 뜻이냐면 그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다 그런 뜻이에요. 아, 하나님을 그런 분이라고 너가 믿는구나. 너가 원하는 사람을 안 주실 거라고 믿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신이 원하는 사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왜냐하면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어서요. 그것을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야단을 치시진 않아요. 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그분이 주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살아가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온전히 내가 원하는 이상형, 그거에 대한 나에 대한 신뢰가 일단 없는데 만약에 있다면, 그냥 그래서 기도 안 하고 내가 원하는 사람 막 찾아보고 그 사람과 결혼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책임도 내가 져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자유의지로 이걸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를 해서 그분께 의뢰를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그분이 주신 그 최선의 사람을 내가 만났다라고 확신하잖아요. 그러면 살아가는 내내 어휴, 내가 잘못 선택했어 이런 생각이 안 들어요. 아, 하나님이 주신 최선의 사람이니까 나는 그걸 믿으니까 아, 어떻게든 잘 맞춰갈 수 있겠어. 어떻게 잘 맞춰가지? 이렇게 태도가 바뀌어요. 달라요. 그래서 저는 꼭 아직 미혼인 분들한테는 결혼 기도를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이상향을 좀 내려놓고 주님 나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나를. 그 하나님의 최선의 사람을 으로 저를 인도해 주시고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셔서 저에게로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 나는 주님이 나를 나보다 더 잘 안다고 믿는다.
누가 내 배우자로 적합한지도 주님이 더 잘 아신다고 믿었다. 그래서 기도했다. 그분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래서요, 기도하는 사람은 무슨 뜻이냐면 그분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누가 내 짝일까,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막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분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분께 의뢰를 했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손을 잡고 나에게 인도하실까? 이렇게 <laughs> 바라보고 있어요. 마치 아담에게로 하와의 손을 잡고 하나님 오셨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렇게 가까이 왔더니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알아봤잖아요. 왜냐하면 아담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실 최선의 짝을 인도하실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보자마자 하나님 손에서 이끌려온 그 여자를 보면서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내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다. 나의 배우자다. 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기에게 최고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을 인도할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고백을 할 수 있었고 그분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그 부분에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오시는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분을 바라보니까 저희 남편의 손을 잡고 이렇게 왔을 때 제가 알아봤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 인도하신 그 내 짝이네. 나의 모든 그 기준이 없었어요. 예를 들면 집안, 학력, 키, 뭐 어떤 지방의 출신 이런 거를 진짜 하나도 고려 대상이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그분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최선이다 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냥 그 사람하고 결혼한 거예요. 살아갈수록 내내 저는 알아요. 아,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짝지으신 그 짝이야. 너무 감사해. 그러면서 진짜 다르거든요. 우리는 어쩜 이렇게 사람이 다를 수가 있지 이럴 정도로 다른 면이 많아요. 물론 비슷한 거, 어떤 가치관에 있어서는 비슷하고 생각하는 거 이런 건 비슷한 것도 많은데 생활 습관이나 사고 방식이나 남자 여자의 차이도 있고 지방의 차이도 있고 굉장히 많이 달라요. 배경도 다르고. 그런데 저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엄청 넓은 사람이 돼요. 남편도 저 때문에, 저도 남편 때문에 넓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짝지어주셨다는 확신 때문에 항상 아, 우리 잘못 만났나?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결혼 31년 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처음부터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사람이라는 거를. 그것은 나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셔서 정말 <laughs> 하나님이 이 사람을 나에게, 나의 짝으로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라는 걸 내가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세요. 저는 그걸 믿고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묵상을 많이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분의 손을 잡고 온 그를 알아볼 수 있었다. 그래서 그를 선택했다. 그래서 결혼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믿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묵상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로 향해서 가는 길에 너희들이 이렇게 마지막 그 장면이에요. 이 중에 나를 배신할 자도 있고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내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을 건데 흩어질 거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 절대 저는요 절대 배신 안 할 거예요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너가 닭 울기 전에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이렇게 말해요. 그것은 미래야 되는 거죠. 자, 베드로 자신의 미래에 어떤 말을 할지, 미래라는 게 먼 미래도 아니죠. 곧 무슨 말을 할지 어떤 태도를 가질지 전혀 몰라요. 자기 자신의 삶인데도. 그런데 예수님을 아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무슨 말씀하시냐면 너는 배신할 거다 이렇게 하려고 지적하려고 하신 말씀이 아니고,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사단이 정말 너희들 많이 흔든다. 특별히 베드로 많이 흔들 거다. 유혹하고 배신하도록. 그렇지만 굳건하게 너가 잘 있어라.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그리고 너가 말을 했잖아요. 부인을 했잖아요. 부인할지라도 다시 돌이켜라. 그 돌이킨 다음에 너의 형제들을 굳건하게 해라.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알려주시려고 그걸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결국 베드로는 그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 삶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아신다는 거예요. 뭐 삭개오도 그 전에는 이런 것도 있잖아요. 삭개오가 나무 위에 있었을 때 뭐라고 말했죠? 삭개오야 내려와라. 이 말 무슨 말이에요? 삭개오의 이름을 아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제자 중에 누가 있었냐? 나다나엘이라는 제자가 있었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보자마자 아, 저 사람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다. 속을 꿰뚫어 보셔. 중심을 아세요. 나다나엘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저를 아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가 있잖아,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나는 너를 보았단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너무 놀라가지고 정말 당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왜냐하면 내 중심을 아시는, 간사한 것이 없는 진실된 사람이라는 거 사람들은 몰라주죠. 근데 그분은 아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미래를 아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름까지도 아시고 안고 일어나는 것도 아시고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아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더 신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내 삶을 온전히 의뢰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선택해야 될 최선의 선택입니다. 자, 나보다 하나님은 나를 더 잘 아신다. 아멘. 여러분, 자신의 슬픔과 아픔과 또 미래의 어떤 것들, 우리가 도대체 알 수 없는 그런 것도 주님이 아시고 있으니까요. 그분을 더 믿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더 잘 아신다라고 먼저 믿으세요. 자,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을 그래서 의지하면서 그 믿음을 키워나가는 그런 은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